말렙신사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것은요. 네, 오늘은 실험을 해볼 건데요. 어, 오늘 할 실험은 뭐냐? 자, 여러분들 한 번씩 다 보셨을 거예요. 막 친구들 중에 뭐 카드를 사면 뭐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팩 비비는 친구가 있을 건데요. 네, 그런 친구한테 뭐 동영상이나 뭐 그런 걸 보실 때 꼭 팩 비지 마라, 뭐 카드가 손상된다, 뭐 진짜 막 그런 욕들을 많이 달아주시는데요. 네, 그래서 제가 오늘 실험할 것은요, 팩을 비비면 과연 카드가 손상될까? 라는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뭐 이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면, 야, 카드 아깝다, 야, 어차피 손상될 거 차라리 그냥 뜯지 마라, 이렇게 할 수도 있겠는데, 어, 오늘 사용할 카드는요, 악마괴수의 소환이란 카드고요. 이거는 짝퉁 카드입니다. 자, 코나미란 이름 적혀있네? 코네, 코나미 이거 맞는데요? 이거 짝퉁 맞아? 어쨌든 이거 되게 귀한 거 같긴 한데 아닌데요? 이거 닫기 무조건 아니에요. 이거 짝퉁 맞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이 카드를 박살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는 약간 그 흠집이 나 있는 건 저도 압니다. 그래서 전 중간만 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카드에 놓고, 자, 팩에 놓고요. 이거를 이렇게 조물거리면 카드는 손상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? 그럼 제가 이 손톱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고요. 자, 이렇게 다시 넣어서, 자, 이렇게 비비면 딱히 손상된 것 같지는 않은데요? 여러분들은 그 손상된 걸 보셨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손상은 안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네, 오늘의 실험은 카드를 팩에 넣으면 어, 과연 손상이 되나의 실험이었습니다. 네, 이 카드는 버리지 않을 거고요. 손상도 안 됐습니다. 이런 사람 한 명씩 있을 거예요. 야, 이 멍청아, 자세히 봐야지 그거를 이렇게 대충 보면 어떡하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여러분들 뭐 그 여러분들 친구, 친구들 중에 뭐 이 점 영은 뭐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사 점 영 뭐 그렇게 있습니까? 아니, 이거를 엄청 자세히 본다 해도 안 보여요.
네, 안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미세한 손상은 별로 상관없을 것 같고요. 정 이거 손상 될 것 같다 그럼 팩을 비비지 마세요. 네, 그럼 이상이었습니다. 어, 진지하게 좀 영상을 진행했는데요. 네, 그러면 아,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. 너무 궁금해서요. 저도 그 전에 한번 옛날에 한번 다른 계정으로 영상 찍었다가 팩 비볐다가 악플 받아가지고 너무 속상해가지고 계정 다 삭제하고 지금 다시 해본 건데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무조건 필수예요. 여러분들 안녕.